안녕하세요.
저희는
2021년
하반기
고양문화재단 팀 꽃피울 고양입니다.
아트플로어
저는 콘텐츠 기획의 유상민입니다.
디자인 담당의 이지원입니다.
콘텐츠 기획을 맡은 임서영입니다.
저는 영상 파트를 맡은 이다은입니다.
콘텐츠 기획을 맡은 김태희입니다.
저는 떠들기 좋아하는 아트플로어입니다.
저는 예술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상상을 실현하는 데 가치를 두는 저를 이상주의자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내가 원하는 곳은 어디든 찾아갈 수 있는 지도 같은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보다 많은 사람들과 예술을 함께 향유하고 싶다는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형식에 구애받지 않은 자유로운 콘텐츠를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순수 미술과 디자인을 동시에 공부하면서 쌓은 다양한 미술에 관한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재미있고 풍부한 콘텐츠를 만들겠습니다.
예술에 대한 감수성을 툭 자극하는 콘텐츠를 만들어 사람들이 모두 예술가가 되는 경험을 선사하겠습니다.
다양한 전시를 기록하고 공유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술을 전공한 사람만 즐길 수 있는 어려운 것이 아니라 누구나 쉽게 접하고 즐길 수 있도록 콘텐츠를 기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